아, 화이팅! 아, 또 화면을 또 자모 자이언 골드 나오라고 화면을 좀 바꿔주고 한 번에 까서 볼까요? 네, 개인 빠꾸로 진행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자, 가볼게요. 요만큼씩, 요만큼씩. 자, 굿럭입니다. 화이팅! 레고 레고. 자, 아, 이직하셔요? 오우, 대단하시다. 축하드립니다. 야. 자, 자, 실버는 라우리, 갈리나리 레드고요. 제임스 하든, 그 다음 어빙. 어, 새로운, 새로운 일. 어, 대, 어, 좀 그런 거 되게 무서워해서 <laughs> 대단하시네요. 타이 제롬이고요. 제롬. 자이언 윌리엄슨입니다. 자이언 윌리엄슨. 아, 진짜 좋은 거 나오길 진짜 바라겠습니다. 자이언 윌리엄슨. 여긴 살짝살짝 뭐 묻은 것처럼은 돼 있네요. <clears throat> 자, 그레이슨 앨런, 아담스, 버틀러, 모리스, 쿠즈마, 루키 브랜든 클락입니다. NBA 데뷔 모자이크.
뒤에는 자, 스카리 피펜 레드, 그리고 하든 스테어 마스터즈, 뒤에는 어빙 몽타주 모자이크로. 그 다음 또 갑니다. 커리고요. 타코폴, 아이버슨, 노엘. 자, 정말 머레이 실버입니다. 그리고 줄리어스 어빙 red, Hall of Fame, 돈치치 몽타주 몬티지 요거고요. 블루칩스 모자익으로 켄드릭 넌 나왔습니다. 커리, 둠부야, 헌터, 윈들러. 자, 일단 이렇게 됐고요. 한쪽의 마지막 삼분의 일입니다. 루 윌리엄스, 데미안 존스. 자, 레드로 트레영입니다. 스테어 마스터즈. 어? 누군지는 좀 나중에 볼까요? 스테인글라스. 자, 갈란드, 페르난도, 유잉, 코비 화이트. 저거 누굴까? <laughs> 궁금하다. 자, 일단 좋은 거 말씀하셔서 스테인글라스를 넣어드렸어요. <laughs> 선수가 진짜 르브론이면 좋겠는데. 자, 윌 바튼. 자, 벤 시몬스 레드고요. 칼 앤서니 타운스, 클렉스턴, 하치무라랑 니켈 알렉산더 이렇게 있고요. 자, 그리고 왼쪽에 있는 거 삼분의 일 정도 볼게요. 슈레더, 어빙이네요. 어빙. 뒤에는 그랜트 윌리엄스 레드입니다. 루키. 벤 시몬스 센터 스테이지는 하든, 제임스 하든, 카메론 존슨.
자, 발렌슈나스고요. 씨제이 맥컬럼, 요키치, 히로, 버드, 헌터. 어? 이거는 저긴가 보네요. 뒤에 auto 있습니다. 요 auto도 조금 있다가 같이 보죠. 오토 포터 주니어, 카일 라우리 red입니다. 키치, 엠브이피 르브론, 브랜든 클락. 자, 나머지 돈치치고요. 자, 요건 버디 힐드 실버, 그 다음 포티스 red입니다. 블라디 디박, 페트로비치, 워싱턴, 케빈 듀란트, 루키 케빈 포터 주니어, 케빈 포터 주니어 실버입니다. 아, 아 여기 아깝다. 글렌 로빈슨이네요. 요거는 사십구 장의 이십오 번째 카드입니다. 그리고 introduction 자모란트 보였고요. Overdrive 요키치, 바클리, 하치무라, 자이언 윌리엄슨 NBA 데뷔, 그리고 옥펠라 이렇게 나왔고요. 어, auto를 먼저 보죠. Auto, 어? 아, 아재신가 보다. 자, 요렇게 나왔습니다. 크리스 물린 요렇게 나왔고요. 자, 그리고 요거 크리스 멀린. 자, 그 다음에 요거 가겠습니다. 스테인글라스 하나 남았는데 제발, 제발, 제발. 아, 아이씨, 이렇게. 카와이네요. 카와이. 카와이 레너드. 스테인글라스의 주인공은 카와이 레너드였습니다. 카와이. 자, 요렇게 카와이. 아, 여기 근데 뒷면에는 살짝 매우 여기 살짝 빛에 비춰보면 손톱 자국은 살짝 있네요. 아니 얘네 씨. 자, 카와이. 아, 요거는 한정수는 없습니다. 스테인글라스 한정수는 없어요. 이렇게 스테인글라스. 자, 굴럭입니다. 화이팅! 그리고 이렇게 비장해. 자, 좋은 게 진짜 또 나오길 바랍니다. 또 나와줘야. 자, 가보겠습니다. 굿럭입니다. 화이팅! 슈레더. 자, 팀 하더웨이 주니어 실버고요. 그럼 칼 말론 레드, 마크 가솔, 카메론 존슨, 로비, 어빙, 커리. 뭐야 이건. 이야, 이씨. 평카드지만 여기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리고 루키 니켈 알렉산더 워커네요. 니켈 알렉산더 워커. 레드는 이렇게 부세비치, 칼 앤서니 타운스, 버드, 헌터, 피펜. 자, 데빈 부커입니다. 부커 실버. 자, 코디 젤러 레드, 벤 시몬스고요. 잭슨 헤이즈 블루칩스, 엠브이피 르브론, 브랜든 클라크, 피제이 워싱턴, 마일스 브리지스, 줄리어스 랜들 모자익, 해리슨 반스 레드입니다. 시아캄. 오, 오, 이거를, 이거를 확 넘겨버렸어. 아, <laughs> 자, 축하드립니다. 돈치치입니다. 돈치치 스테인글라스. 아, 깜짝 놀랐네. 야, 생각도 못하고 훅 넘겼어요. 죄송합니다. 자, 돈치치 좋네요. 돈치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씨. 아유, 아, 이거 조금 짰어야 되는데, 이 기쁨을. 자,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이어갈게요. 자, 피제이 워싱턴. 아, 좋네요. 아, 돈치치 좋다. 제가 얼빠인가봐요. 잘생긴 거 좋아해. <laughs> 자, 갈게요. 자, 르브론이고요. 아, 요것도 실버면 좋았는데. 조단 클락슨, 뒤에는 니켈 알렉산더 워커 레드. 저거랑 세뚜 세뚜. 자이언 레드랑. 자, 루이 하치무라 자이언 NBA 데뷔고요. 우팔라. 자, 갈게요.
자, 자, 요거 가겠습니다. 어, 원래 케이티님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네, 제네시스는 행어나 저쪽에서 나오죠. 블라스트랑 그쪽에 나오더라고요. 자, 히어터 뒤에는 말콤 브록든 실버. 이제 골드 타임인가요? 나와야 되는데. 카멜로, 데릭 로즈, 히로, 바렛, 매직 존슨, 자모란트. 자, 딘위디 실버, 깁슨 레드. 이렇게 드로잔하고 나왔네요. 컬버하고. 자, 또 볼게요. 피펜, 켄드릭 넌, 볼볼, 실, 실버래 오토 여기 있나 보다. 오토는 좀 이따 볼까요? 오토 좀 이따 볼게요. 여기 두고. 윈슬로우, 제이제이 레딕, 레딕 레드, 레드 레딕. 자, 그리핀, 자이언 윌리엄슨 블루칩스, 하든. 자, 캐포주입니다. 캐포주 레드, 케빈 포터 주니어 레드입니다. 노비츠키랑 포르징기스, 바렛. 자, 패트릭 유잉 실버고요. Hall of Fame. 챔벌린 블루입니다. 요거는 구십구 장의 사십 번째 카드. 그리고 코비 화이트. 오버드라이브는 도노반 미첼. 조던 풀, 컬버랑 티에이치티. 자, 요거 갈게요. 요거 오토인데. 어? 빨간색이야? 누구지? 마이애미네요.
드라기치, 드라기치네요. 드라기치. 요렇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드라기치.